조선졸기실록. 목화씨를 우리나라에 처음 들여온 문익점의 졸기.
태조실록 14권, 태조 7년 6월 13일 정사 첫 번째 기사. 1398년 명 홍무 31년 전 좌사의 대부 문익점의 졸기. 목화씨를 우리나라에 처음 들여와 재배하게 된 내력. 전 좌사의 대부 문익점이 졸하였다. 익점은 진주 강성현 사람이다. 아버지 문숙선은 과거에 올랐으나 벼슬하지 않았다. 익점은 가업을 계승하여 글을 읽어 공민왕 경자년에 과거에 올라 김해부 사록에 임명되었으며 계묘년에 순유 박사로서 좌정언에 승진되었다. 계품사인 좌시중 이공수의 서장관이 되어 원나라 조정에 갔다가 장차 돌아오려고 할 때 길가의 목면 나무를 보고 그 씨 10여 개를 따서 주머니에 넣어 가져왔다. 갑진년에 진주에 도착하여 그 시반으로서 본고을 사람 전객령으로 치사한 정천익에게 이를 심어 기르게 하였더니 다만 한 개만이 살게 되었다. 천익이 가을이 되어 씨를 따니 100여 개나 되었다. 해마다 더 심어서 정미년 봄에 이르러서는 그 종자를 나누어 향리해 주면서 권장하여 심어 기르게 하였는데 익점 자신이 심은 것은 모두 꽃이 피지 아니하였다. 중국의 중홍원이 천익의 집에 이르러 목면을 보고는 너무 기뻐 울면서 말하였다. 오늘날 다시 본토의 물건을 볼 줄은 생각하지 못했습니다. 천익은 그를 머물게 하여 며칠 동안을 대접한 후에 이내 실 뽑고 배 짜는 기술을 물으니 홍원이 그 상세한 것을 자세히 말하여 주고 또 기구까지 만들어 주었다. 천익이 그 집 여종에게 가르쳐서 배를 짜서 한 필을 만드니 이웃 마을에서 전하여 서로 배워 알아서 한 고을에 보급되고 10년이 되지 않아서 또한 나라에 보급되었다. 이 사실이 알려지니 홍무 을묘년에 익점을 불러 전해 주보로 삼았는데 벼슬이 여러 번 승진되어 좌사의 대부에 이르렀다가 졸하니 나이 70세였다. 본국의 조정에 이르러 의사하는 사람의 말로써 참지의정부사 예문관 제약 동지춘 주관사 강성군으로 증직하였다. 아들은 세 사람이니 문중용, 문중실, 문중계이다.
여말선초의 유학자 문익점. 문익점은 여말선초의 유학자, 정치인, 관료이지만 학자보다는 원나라에서 목화씨를 가져온 사람으로 더 유명합니다. 그의 시대는 고려가 망하고 조선이 건국되려던 시점이었는데 목화의 보급으로 조선의 의복 문화는 물론 상거래 관행에도 큰 변화가 일어나게 됩니다. 문익점은 원 간섭기 와중인 1329년 경상도 진주목 강성군에서 아버지 문숙선과 어머니 함안조씨 사이의 사형제 중 차남으로 태어났습니다. 이국의 제자가 되어 이색 등과 함께 공부했고 공민왕 9년인 1360년 경덕재생으로 경자방 문과에 응시했는데 이때 병과 사위로 급제하면서 벼슬살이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여몽전쟁 이후 원나라의 간섭을 받던 고려는 공민왕 연간 원나라가 쇠약해지자 반원 자주 정책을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중국 대륙 본토에서 원나라를 몰아내고 한족 부흥을 내세운 홍건적이 원나라뿐 아니라 고려 영토까지 침범해 공민왕이 피난가는 사태까지 발생하자 적의 적은 아군이라고 한때 원나라와 관계 개선을 시도했습니다. 그런데 원나라는 고려가 반원 자주 정책을 시작했던 것에 불만이 있었고 원나라 말을 안 듣는 공민왕 대신 덕흥군을 새로운 고려의 왕으로 옹립해버렸습니다. 사실 당시 원나라 황실의 주축이었던 기황후의 불만이었는데 공민왕은 반원 자주 정책을 추진하는 과정에서 구원배인 기철 등을 제거하는데 문제는 이들이 기황후의 일가였다는 점이었습니다. 결국 이 문제 때문에 문익점과 그 일행들이 사신으로 원나라에 갔고 공민왕의 반원 자주 정책에 반발한 원나라 조정에서 충선왕의 손자인 덕흥군을 고려왕으로 임명해서 군사를 주어 고려로 보냈습니다. 중국 왕조와 한반도 왕조가 대립할 때 말 잘 듣는 인사를 명목상의 왕으로 책봉해서 내분이 일어나도록 유도하는 사례는 이전에도 종종 있었습니다. 이에 원나라 조정에 있던 사신들은 덕흥군을 왕으로 지지하는 파와 공민왕을 왕으로 지지하는 파로 나뉘었습니다. 1차 사신단은 기황후와 원나라 황실에 설득되어서 덕흥군 지지파로 임시 조정까지 꾸리고 앉아있었고 2차 사신단에 대해 포섭이 이루어졌는데 이들이 갈린 것입니다. 대부분은 1차 사신단에 합류하였으나 공민왕을 지지했던 홍순, 이자송, 황대두, 김유는 돌아왔고 이공수는 붙잡혀 있으면서도 협력을 거부하면서 더 큰 군파의 움직임을 고려에 알려서 공민왕의 대처에 공로를 세웠습니다. 결국 이공수를 제외한 나머지 잔류 2차 사신 일행은 원래부터 자리 잡고 있던 1차 사신 일행과 엮여 더 큰 군파가 되었는데 잔류했던 문익점 역시 더 큰 군파였습니다. 원나라가 보낸 덕흥군의 군대는 고려에 진입하다 압록강 근교에서 최영과 이성계에게 패배했고 결국 원나라는 이들에 대한 송환 결정을 내립니다. 어쩔 수 없이 고려로 돌아온 후 문익점은 파직되어 시골로 내려가는데 파직 후 고향으로 돌아와 할 것도 없어 목화 재배를 시작해 목화의 개량과 보급에 있어 혁신을 가져와 백성들의 삶의 질 향상에 기여했습니다. 결국 무왕 1년인 1375년에 목화 보급 공로 때문에 조정으로 돌아와 관직에 올랐는데 이후 다시 문익점은 온건파 사대부와 함께하느냐 급진파 사대부와 함께하느냐는 선택의 기로에 서게 됩니다. 그런데 이번에도 문익점은 정몽주 등 온건파 사대부와 입장을 같이 했는데 결국 급진파 사대부가 정권을 잡아 이들이 고려를 무너뜨리고 조선을 건국했습니다. 이 사건으로 인해서 문익점은 이후 조선에서 관직에 오르지 못했고 조선 건국에 반대의 초야에 은거하며 여생을 보냈습니다. 그러나 그의 사후 조선 조정에서는 후손에게 벼슬을 주고 태종 때 참지의 정부사와 강성군의 봉후, 세종 때 영의정과 부민우의 봉후를 추증했으며 시호는 충선공입니다.
목화씨 반입설화의 진실과 거짓. 문익점의 이야기는 사신으로 원나라에 갔다가 돌아오는 길에 붓두껍 속에 목화씨를 몇 알을 숨겨가지고 왔다는 일화로 매우 유명합니다. 원나라로부터 자주 독립을 꾀하는 공민왕을 옹호하다 원나라 황제의 미움을 사서 귀양을 갔고 그곳에서 목화를 발견해 목숨을 건 밀수를 했고 고토 속에서 밀반입에 성공한 인물이라는 것이 흔히 알려진 이야기입니다. 그러나 이 이야기는 원나라가 목화씨를 금수물품으로 지정했다는 설을 바탕으로 만들어졌는데 실제로 원나라가 널리고 널린 목화를 금수 품목으로 지정했을지가 의문입니다. 게다가 2010년에 백제 위덕왕 때 건축한 것으로 추정되는 부여군 능산리의 절 유적에서 면직물이 발견되어 문익점이 고려에 처음으로 목화를 들여와 면직물 생산이 시작되었다는 통념을 반박했습니다. 예전부터 학계는 물증만 없지 중국의 흔한 목화가 고려시대 말에서야 들어왔을 리가 없고 이미 삼국시대부터 썼을 것이라고 예상하긴 했었습니다. 다만 문익점의 공이 없는 것은 아닌데 목화의 원산지는 인도로 사철온난한 열대기후에서 잘 자라 한국에서는 잘 자라지 못했던 것으로 추정되며 문익점이 들여온 것은 개량종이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문익점 이전에는 재배의 흔적이 거의 보이지 않고 삼국사기 색복지에도 면직물은 언급되지 않아 백제 때부터 면직물이 존재했어도 대중화되지 않았던 것으로 보입니다. 이렇게 재래종의 수량이 극히 희소했던 것으로 보여 공로가 깎인다고 볼 수는 없어 이것만으로도 충분히 큰 공로입니다. 이후 조선 초기에 권신 권근을 비롯한 수많은 인사들이 살에 살을 붙여서 문익점 전설을 만들어 나갔는데 문익점 스토리는 사실상 조선시대에 이미 완성된 것으로 완성본은 이렇게 되었습니다. 고려에서 사신으로 파견된 문익점은 덕흥군을 왕으로 세우는 문제를 접하는데 공민왕에 대한 충성을 버릴 수 없다고 주장하여 3년간 강남으로 유배를 갑니다. 조상이 반역자라고 쓸 수는 없어 문익점은 충신으로 변경되는데 후손들이 쓴 책인 사실본기에서는 이 과정에 황제와 대결하는 장면이 추가됩니다. 서장관 문익점이 원나라 황제하고 설전을 벌이는 장면까지 등장하는데 당연히 허위이며 오히려 덕흥군 파였습니다. 이 시기 강남은 홍건적이 득세하고 한족이 난리를 치던 상황이라서 원나라 조정의 힘이 미치지도 않았고 문익점이 강남으로 여행을 떠날 일 따위는 더더욱 없었습니다. 권근이 처음 언급할 때는 그냥 강남에 가서 가져왔다였는데 그걸 남여온이 쓴 책에서는 강남에 유배 간 것으로 고쳐버렸습니다. 유배 기간 동안 농민들이 무명옷을 입는 것을 보고 이를 가져가려고 하지만 목화는 금수품목이라서 붓두껍에 숨겨서 가지고 왔다는데 처음에는 그냥 가지고 왔다고 하다 주머니, 붓대 등 여러 변화를 거쳤습니다. 최종본이 붓두껍인데 붓두껍이란 아이템이 된 것은 선비와 문인을 상징하는 붓이 문익점의 이미지에 적합했기 때문으로 보입니다.
경상남도 산청군 단성면 지리산의 목화 시배지와 문익점 선생 생가라는 유적이 있지만 문익점을 모신 사당인 문익점부 조묘는 전라남도 보성군에 있는데 이것은 문씨 본가가 전라남도 보성군에 있기 때문입니다. 서울특별시 영등포구의 문래동은 문익점이 왔다는 뜻으로 지어진 이름이라거나 문익점의 손자인 문래의 이름에서 따왔다는 속설도 있습니다. 그러나 문래동의 유래는 옛날 이 일대가 모래가 많은 곳이라서 모랫말이라 부르던 걸 음차한 것이라는 게 정설이며 문익점과 관련된 설은 비슷한 발음에서 유추 와전된 것으로 추정됩니다. 문재인 대통령, 문무일 검찰총장, 문희상 국회의장의 직계조상이며 대한민국의 문씨 중 남평 문씨가 거의 대부분이지만 남평 문씨 내에서도 문익점의 후손이 아닌 파들이 있습니다. 문익점의 후손은 조선 왕실과 약간 이어지는 편인데 문익점의 딸은 태조 이성계의 이복형인 완풍대군 이원계와 결혼하였고 그 아들이 태종 이방원 편의 선완령군 이백온입니다. 또한 문익점의 8대조인 문극겸이 이성계의 6대조인 1인의 장인으로 윗대로 올라가면 문극겸의 피를 이어받았다는 공통점도 있습니다. 오늘 조선졸기실록은 목화씨를 우리나라에 처음 들여온 문익점의 졸기였습니다.